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이 좀처럼 분위기 쇄신을 위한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 4월 총선이 상당히 염려됩니다. 회심의 카드로 내놨던 인요한 혁신위는 특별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약발이 점점 떨어져가는 느낌입니다. 갈 곳을 몰라 갈팡질팡하고 여러 가지 헛발질을 해대고 있고, 또 김기현 대표와 인요한 혁신위 사이에 갈등의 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하나 되는 게 없습니다. 정말이지 제가 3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이러다가는 정말 결국에는 한동훈이라고 하는 마지막 카드를 비상대책위원장이나 아니면 선대위원장 같은 카드로 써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식의 걱정까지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 가지 저는 인요한 혁신위가 그동안 이 바둑의 돌을 잘못 뒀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고육지책이겠지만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그런 수밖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 그렇겠지만, 예를 들어서 5.18 묘소라든가 4.3 평화공원이라든가 정부 이런 것들은 국민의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철지난 유행가입니다. 이미 물이 흘러버린 물레방아입니다. 그런 걸로 인해서 이 중도층이라든가 또는 하여튼 이 국민의힘이 저변을 확대할 수 있는 효과가 현실적으로 이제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데에 아부하려고 하는, 눈치나 보려고 하는 이런 어떤 힘이 없는 모습, 약간은 좀 비겁한 모습, 이런 거를 비춰줘서 오히려 더 점수를 깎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준석과 홍준표를 사면을 한 것도 대단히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여러 차례 반대를 했습니다만 원칙이 없고 국민의힘이 결기가 없고 이준석과 홍준표라는 사람의 본질과 성격과 스타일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바보 같은 일종의 조롱만 당하는, 모멸만 당하는 이런 식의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이준석의 몸값만 올려줬습니다. 홍준표의 관종 스타일만 강화시켜줬습니다.
자, 이준석은 이제 신당을 이리저리 저울질하다가 지역구의 후보들을 내기가 힘들면 슬쩍 비례대표 신당으로 해서 본인이 비례대표로 들어오는 막 그런 식의 이 꼼수까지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를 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장제원, 김기현 두 사람으로 지금 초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영남권의 스타 의원들이 불출마나 험지에 출마를 해야 된다. 쉽게 하면 희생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실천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이지요. 윤핵관의 핵심, 대표 윤핵관이라고 할 수 있는 부산의 장제원 의원. 자, 그리고 김장연대로 인해서 당대표가 되는데 크게 도움을 받았던 김기현 대표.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 중에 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이 희생을 함으로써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참패에 관한 책임을 지는, 그리고 일종의 희생의 모습을 보이고, 일종의 그래서 이 어떤 권력의 숨통을 틔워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인데, 김종인 전 위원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당내 문제에 그치고 유권자나 국민들에게 별다른 반향을 불러일으키지 않는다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어떤 장제원 의원의 세과시, 파워과시인 장제원 의원은 내가 공천을 못 받아도 과거에 한 차례 그랬던 것처럼 무소속으로 당선될 수 있을 정도의 지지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무슨 큰 비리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내가 윤핵관의 대표주자라고 해서 내가 왜 정치를 그만둬야 되느냐 라는 식의 의문을 유권자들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저는 장제원 의원의 거취 문제가 한마디로 해서 딱 부러지게 한쪽으로 확 기울어서 정권이라든가 국민의힘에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중요한 카드가 아닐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왜 장제원이 정치를 그만둬야 되느냐, 험지에 출마해서 왜 떨어져야 되느냐라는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가 커다란 비리를 저지른 그런 사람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것은 김기현, 장제원 두 사람의 거취 문제가 윤석열 정권이나 국민의힘의 혁신에 커다랗게 연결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 뭔가 용산이나 대통령실이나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서 뭔가 커다란 카드가 나와야지 나와야지, 그런 것에 비하면 이것은 어떤 강서구청장 보궐 후폭풍을 헤쳐나가는데 과연 뭐 얼마나 이 강한 추진력을 가지겠는가라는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인요한 혁신위의 헛발질, 제가 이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만 갑자기 의원수를 10% 줄인다거나, 자, 이런 것들은 오랫동안 면밀한 국내외의 검토 사례를 비교도 해봐야 되고, 그리고 과연 10%를 줄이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보다 예를 들자면 의원 숫자가 적은 나라, 유권자의 수에 비해서 의원 숫자가 적은 나라가 서너 국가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많은 상임위 전문성이 필요한 이런 나라에서 의원들의 숫자를 10%나 줄이게 되면 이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효과적인 일인가 의문이 많습니다. 이런 것을 불쑥 던집니다. 비전문가들이. 청년 45세 미만들을 비례대표 당선권의 50%를 배정을 해야 된다. 저는 이것은 아주 잘못된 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년이라면 열심히 일해서 자신의 경력을 밑에서부터 다지고 올라와야죠. 예를 들면 구의원, 시의원 아니면 뭐 정치가 아니려면 자기가 뭐 이 자수성가 하든가 열심히 일해서 어떤 분야에서 전문적인 역량을 키워서 계속 성공을 하든가, 그래서 지역구 공천을 받아서 열심히 투쟁을 해서 금배지를 달든가. 자, 이런 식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 그들에게 왜 공짜, 장관급 공직자에 해당되는 국회의원 자리를 그들에게 왜 공짜로 줘야 됩니까? 왜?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나이가 어릴수록 열심히 일해서 본인이 스스로 저축을 하고 사회적인 저축을 하고 본인이 스스로 지역구에 나가서 쟁취를 해야죠. 왜 비례대표라는 그런 어떤 일종의 특혜를 그런 이 나이 때문에 젊은이들에게 줍니까? 발상 자체가 아주 틀렸습니다. 인요한 혁신위가 갈 곳을 잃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